항상 말씀드리지만 대중이 공포에 빠져 있을 때 욕심을 부리셔야 합니다. 자, 대중과 함께 움직인다면 절대 성공할 수가 없겠죠. 이런 종목들이라면 자식에게 물려줘도 될 종목이라고 할 정도로 세계 지분 가치만 따져도 9천억 수준이라는 거죠. 1년 동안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종목이죠. 안녕하십니까, 주식성공TV의 강한주식입니다. 시장 여건이 어렵습니다. 미국의 CPI가 예상치를 웃도는 모습을 보이면서 글로벌 증시 모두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무엇보다도 냉정함을 가지고 종목을 rebalancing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소문 때문에 오르내리는 종목이 아니라 실제 실적과 저평가를 숫자로 확인할 수 있는 종목으로 갈아타 놓아야 하죠. 지수가 반등할 때 이런 종목들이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를 수익으로 바꿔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두 종목 준비를 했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대한민국 증시에서 최고로 저평가된 종목들로, 이런 종목들이라면 자식에게 물려줘도 될 종목이라고 할 정도로 초저평가 상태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종목 설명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은요, 정부의 폐플라스틱 재활용 정책의 수혜를 받을 종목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이 종목이 보유하고 있는 여러 회사의 지분 가치만 따져도 1조 이상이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종목의 시가총액은 4천억대입니다. 보유한 지분 가치만도 시총의 2배가 넘는 완전 저평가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사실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은 종목 1순위입니다. 1년 영업이익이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극도의 저평가 상태인데요. 최근 잘 나간다는 섹터 모두 4억권으로 보유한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들 설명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꼼꼼하게 내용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종목 설명 들어가기에 앞서 시장 안 볼 수가 없겠죠. 핵심적인 내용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미국 CPI가 예상치를 넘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에 대한 기대감은 쑥 들어가 버렸고, 금리 인상을 더 강하게 할 수 있다는 우려감으로 글로벌 증시가 일제 급락했습니다. 우리 시장도 코스피, 코스닥 모두 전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중요한 것은 유가 흐름입니다. 근원 CPI는 상대적으로 피크 아웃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데 유가가 과도하게 상승을 하면서 헤드라인 CPI는 지금 예상치를 넘겨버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허나 유가는 2008년 경기 침체기에 올랐던 140달러대를 아직 가지 않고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죠. 통상 유가 선물 시장은 한번 방향을 틀면 굉장히 급격하게 빠지기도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번 뭔가 모멘텀이 생기면 상당히 강하게 빠지는 흐름을 보이는데요. 하나의 트리거가 필요합니다. 자, 바이든이 사우디를 방문해서 증산 합의가 된다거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협상으로 간다거나 하게 되면 순식간에 가격 조정이 오기도 합니다. 자, 이번 주 FOMC 회의를 앞두고 아무래도 저점 매수세가 잘 붙지 않고 경계심을 가질 텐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중이 공포에 빠져 있을 때 욕심을 부리셔야 합니다. 자, 대중과 함께 움직인다면 절대 성공할 수가 없겠죠. 지금 코스피 지수는요, PBR이 0.9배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과거 PBR 1.0배 혹은 0.9배 수준에서는 언제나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고 순식간에 분위기가 바뀌곤 했습니다. 자, 시장에서 안 좋은 소리만 계속 반복, 확대 재생산되고 있는데요. 이번이 마지막 파도다 생각하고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신용 반대 매매가 조만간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반대 매매가 나올 때, 투매가 나올 때 여러분들 과감하게 매수를 들어가는 전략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옷을 만드는 스판덱스 섬유라든지 아니면 폴리에스터 섬유, 그리고 PET 수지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바로 TK케미칼이 되겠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에서는요, 플라스틱 그리고 자원재활용 관련 정부 과제를 생분해 플라스틱 평가 인증 처리 시스템 마련이라든지 아니면 폐페트 등 플라스틱 재생 원료 사용 의무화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서 PET 수지 가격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reopening에 따라서 의료 소비가 늘어나면서 폴리에스터를 비롯해 스판덱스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단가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TK케미칼이 하고 있는 사업부 모두 호조를 보이면서요, 1분기 영업이익은 무려 225원, 200% 가까이 증가를 했습니다. 해운 자회사 호실적으로 인해서 3분기 연속 순이익 1000억 달성을 했다라는 겁니다. 분기 하나만 달성을 한 게 아니라 3분기 연속해서 순이익이 1000억을 넘었다라는 거죠. 최근 인플레이션 해소를 위해서 해상 물동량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TK케미칼과 같은 화학회사에 왜 갑자기 해운 운임지수를 얘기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TK케미칼의 지분 구조를 보겠습니다. TK케미칼은 SM상선과 대한해운 그리고 KL홀딩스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TK케미칼의 실적 흐름들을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화학 부분은 지금 순항을 하고 있는 상태죠. 4분기에, 작년 4분기에도 실적 좋았습니다. 그런데 지분법 이익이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이렇게 급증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분 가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TK케미칼의 시총은 4천억대 중반입니다. 그런데 SM상선 그리고 대한해운 지분 구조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실제 지분을 HMM의 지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지분 가치만 따져도 9천억 수준이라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K케미칼의 일봉 흐름입니다. 작년에 SM상선의 IPO 기대감을 가지고 한 차례 급등을 했습니다. 거래량 굉장히 많이 터지면서 급등 흐름들 나왔었는데요. IPO 철회를 했죠. 그리고 나서 그 실망감으로 주가가 빠졌습니다. 빠지면서 추세선 하나를 만들었죠. 이 추세선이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반등할 때마다 저항선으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올 2월달, 3월달 지나가면서 쌍바닥 역에서 잡아줬고요. 쌍바닥 이후에 돌파하고 지지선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4월달, 5월달 가면서 이전까지는 계속 저점이 낮아지는 모습을 보였는데 5월달까지 지나면서 저점이 낮아지지 않고 다중바닥을 형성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흐름들에 따라서 매수세가 툭툭툭 들어오고 있었는데 지난 금요일이죠. 대규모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쑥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224일선 돌파를 했고요. 오늘 빠졌다고는 하지만 거래량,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턱없이 적은 모습이죠. 이 정도라면 우리가 붙어볼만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요 다중바닥만 보세요. 이 바닥을 깨지만 않는다라고 한다면 분할 매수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주봉 흐름들 보시면 상승파동 나오면서 헤드앤숄더 만들었죠. 만들고 나서 상승 흐름들이 꺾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4월달, 5월달 지나가면서 쌍바닥, 다중바닥 만들고 정배열로 전환하고 있는 상태죠. SM상선의 IPO가 다시 재진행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도 더 좋은 조건으로 진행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 6,000원대 돌파해서 어디 1차 목표가 7,000원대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IPO 성공한다 라고 했을 때는 9,000원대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 TK케미칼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장기에 진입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제가 과감하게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주식 1순위로 뽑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시가총액을 보면요. 이 종목 2조 2천억 정도 되는 대형주입니다. 그런데 실적을 한번 볼게요. 영업이익만 작년에 1년 동안 2조 9천억, 3조 원을 냈습니다. 그리고 순이익도 2조 1,600억을 냈죠. 자, 이렇다고 한다면 1년 동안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종목이죠. PER이 1배밖에 안 되는 종목인데요. 자, 한화의 지배구조를 보시면은요. 지금 우리가 보는 종목이 요 한화고요. 한화가 가지고 있는 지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고 한화 솔루션 태양광 쪽이죠. 한화 호텔, 한화 리조트 reopening입니다. 한화 디펜스, 방산까지 전 분야에 있어서 지금 주요 사업들이 호조를 보일 가능성들이 많다라는 거죠. 방위비 증산과 함께 화력을 증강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요. 지금 우리 한화 시스템을 비롯해서 방산업체들의 실적들 또 수출 실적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잠깐 보시면은요. 장사정포 요격체계 누가 만듭니까? 한화 시스템이 만들죠. KPS 개발 사업 누가 합니까? 한화 시스템이 합니다. 초소형 정찰 위성도 역시 한화 시스템이 하고 있고요. K9 자주포 한화 디펜스에서 하고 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호주에서는 한화디펜스가 신규 개발한 레드백이라는 장비를 들여가면서 한화 시스템, 한화 디펜스의 실적들은 앞으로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한화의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보면 별로 재미는 없어 보이시죠? 하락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5월 달에는 저점을 한번 깼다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월봉으로 보시면 한화는 지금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박스권 흐름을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연말까지 가면서 박스권 상단까지 가서 절반 매도해도 좋겠죠. 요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을 때는 얼마나 올라갈지 모른다는 거죠. 자, 과거 2005년, 2007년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한번 탄력받으면 대형주들도 무섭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손절을 보신다면 전 저점 27,000원대 부근을 이탈하면 손절하시는데, 우리가 박스권 상단 4만원대 후반까지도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나오고 있는 이슈는 한화에 대해서 여러 가지 주주 행동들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론에 밀려서 배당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주주에 대한 이익 환원책이 나온다면 이거 쑥 밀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타 보시는 분들은 전고점대, 그리고 박스권 매매하실 분들은 요 박스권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내가 길게 보겠다라고 한다면 우리 뭐 6만원, 7만원, 8만원대까지도 아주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화는 반드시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너무 주눅 들지 마시고요. 우리가 지수 차트 보시면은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빠진 만큼 상승 돌렸을 때 탄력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이니까 그런 기간 동안 저평가 우량주들 잘 모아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도움이 되시라고 무료 어플 주식연구소 어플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매일 아침 매크로 시황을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매일같이 종목 추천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고르시는 것이 어려운 분들은 이 종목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교육 자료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가 어렵거나 아직까지 아는 것이 많이 없어서 애로사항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주식연구소 어플은요, 주식성공TV 영상 소개글과 첫 댓글에 링크를 이렇게 걸어 두었습니다. 자, 클릭만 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바라고요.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못한 자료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공투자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시장 어렵지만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분명히 좋은 시장 올 겁니다. 감사합니다.